저 윤지혜 선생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지비스터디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윤지혜 강사입니다. 제가 오늘 맡은 지문은 고일, 고이 응용, 응용어법입니다. 어, 일 등급 이상 학생 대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지문, A 지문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에서 Humans are omnivorous. 인간은 잡식성이래요. 그 의미는 그들은 어, 소비하고 그리고 소화시켜요. 다양한 어, 플랜트나 아니면은 어, 동물들. 근데 이거는 우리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은 인간의 잡식성에 대한 패러독스입니다. 그래서 주제는 역설. A 먼저 어, 빠르게 체크포인트 잡겠습니다. 어, humans are omnivorous. 그쵸? 인간은 잡식성이래요. 이거는 아까 해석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체크포인트로 잡을 구문은 어, 뒤에 보니까 can 다음에 동사 원형 잘 쓰였고, 그리고 in surroundings 어, 전치사도 잘 쓰였고, 피피 형태인 find의 피피 형태인 found도 잘 쓰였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어, 체크포인트로 잡을 점이 여기 컴마 뒤에 means that 있잖아요. 여기에 주어가 원래는 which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which나 아니면 관계 대명사가 오거나 아니면 주어 동사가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가 주어가 일단 생략이 됐으니까, 주격이 일단 생략, 생략이 됐으니까 이 means를 분사 형태인 meaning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일 번에 어, 컴마 means를 어, meaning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이 번 체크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에 처음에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advantage가 있었어요. 장점이 있었어요. 장점은 우리는 flexibility가 있었는데 어, 자유롭게 적응할 수 있다. 그러니까 되게 유동적이게 우리는 지구에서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잡식성이다. 잡식성이 그걸 도와준다라는 내용이었고 어, 단점은 대신 한 한 single food provide the, uh, no single food, 한, 한 개의 그런 어, 플랜트나 아니면 animal도 우리한테는 영양을 충분히 줄 수 없다라는 단점이 있었어요. 플랜트 하나만 있어도 우리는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고 animal 하나만 있어도 우리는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런데다가 어, 되게 뭔가 여기 cautious, 그러니까 되게 경고하는 게 있대요. 근데 그거는 잘못 먹으면 탈이 난다. 인간한테 엄청 harmful하고 그리고 possibly fatal. 그쵸? 아마도 굉장히 위험할 것이다.
어, 치명적일 것이다 이랬죠. 그래서 이러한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종류의 음식만 먹을 수 없고 꼭 우리는 여러 종류의 음식을 먹어야 된다. 대신 우리는 잘 적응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딜레마는 the need to experiment combined with the for 어, conservatism, 그쵸? 이러한 어, 필요가 있대요. 어, 연구할 필요가 있대요. 뭐, 뭐뭐와 함께하는 그, 그 필요성, 그 보존성, 그리고 이거는 뭐뭐로서 알려진 어, 잡식성의 패러독스라고 알려진. 그래서 저는 어, 여기에서 known for 여기를 되게 주의 깊게 봤는데요. 체크 포인트로 known, be known for, be known to, be known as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헷갈려 하는데요. 일단 체크 포인트 잡겠습니다. for를, for가 그리고 is known as로 한번 체크 포인트 잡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번 지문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에 보니까 Rather than attempting to punish the student with a low grade or mark in the hope it will encourage them to give greater, greater effort in the future. 뭐뭐보다 시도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뭘 시도하냐면 학생들을 벌 주는 것보다 with low grade, 그쵸? 못한 학생이나 아니면 mark, 그쵸? 지금 되게 점 찍는다 이 뜻인데, 그러니까 되게 낙인을 준다 이거죠. 근데 그걸 어떻게 낙인을 주냐면 in the hope it will encourage them to give greater effort. 그쵸? 넌 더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어, 각인시키는 것보다 in the future 나중에 꼭 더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하는 것보다 teachers can better motivate students. 그쵸? 어, 학생 어, 선생님들은 더 더 motivate 동기부여할 수 있대요. 학생들을 by considering their work, 그들을 어떻게 함으로써 심사숙고함을 고려함으로써 고려해줌으로써 그들의 work, 그들의 숙제를 as incomplete, 그 미완료된 그들의 숙제를 고려해줌으로써 그리고 then 어, 그 다음에 and then이죠. 그 다음에 어, requiring additional effort, 그죠? 어, 준대요. 필요, 필요로 준대요. 어, 추가적인 그런 노력을 필요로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더 맞다는 거예요. 막 혼내고 이런 거보다는 더 그들이 더 쉽고 그리고 더 추가적인 과제를 줌으로써 그들이 완, 완료할 수 있게, 그 과제를 완료할 수 있게 발판을 밟아 나간다는 게 중요하다는 건데 여기에 대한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못하는 학생들에 대한 효과적인 어, teaching 방법. 일 번 빠르게 체크포인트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rather than 이렇게 지금 rather than으로 지금 병렬이 되어 있죠. 그래서 and then, and than이 우리가 접속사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병렬 구조입니다. 근데 어디랑 병렬이 되느냐? By considering, 그쵸? 심사숙고함으로써 여기랑 그 다음에 and then requiring, 그쵸? 요구된다. 이렇게 해서 저는 체크 포인트를 require를 Requiring 으로 바꾸겠습니다. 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체크포인트 빠르게 잡겠습니다. 이러한 어, 방식이에요. 근데 이러한 방식이 뭐였냐면 위에 보니까 여기 어, Beachwood School, 어, mid, 아, 비치우드에 있는 middle school, 그러니까 중학교에서 고안하는 방법인데 학생들 성적을 A, B, C, D랑 그 다음에 D 대신에 I라는 incomplete, 그러니까 너는 미완성됐다, 나쁜, 그러니까 어, degrade 된 애가 아니라 어, 미완성된 애다. 이걸 완료하면 너는 good grade를 가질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낙인을 이제 심어주는 거죠. 낙인이 아니죠, 이거는. 그쵸? 마크를 심어주는 거죠. 그래서 student는 어, 받는데요. I grade를 받는 student는 필요로 한대요. 그들이 추가적인 work를 할 것을, 그러니까 추가적인 숙제를 할 것을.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의 그 퍼포먼스를 어, 더 어, 가져옴으로써, 그러니까 추가적인 수행을 함으로써 그들은 그 acceptable level, 그쵸? 어, 도달할 수 있대요. 그 수용 가능한 레벨을, 그쵸? 그래서 사 번 체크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The policy is based on the belief. 이러한 어, 정책은 기반되어 왔대요. 믿음으로. 근데 그 믿음은 student는 어, 수행할 수 있다. 어떠한 어, 어떤 어떤 곳에서 어, 이러한 실패적인 레벨 또는 submit fail, failing work, 그쵸? 그래서 제출하는 거죠. 그 실패적인 그런 과제 수행물을 어디에서? In large part, 전반적인 파트에서. 왜냐하면 그들은 이제 teacher는 그것을 이제 받아들일 거니까. 어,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뭐에 대한 체크 포인트를 잡았냐면 the belief which를 belief that으로 바꾸겠습니다. 일 번 주어 동사가 생략됐으므로 means를 meaning으로 바꾸겠습니다. 이 번 어, is known for를 known as라고 바꾸겠습니다. 박희철 선생님, 저희 세 개 있었잖아요. be known to, 그 다음에 be known to, be known for, 그리고 be known as. 여기에 대한 차이점 한번 둘 다 똑같이 뭐뭐로서 알려진이잖아요. 한번
Be known to의 경우는 플러스 대상이 오고요.
네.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다라고 해서 경우고 be known for는 속성이 옵니다.
네.
주어에 대한 어떤 속성, 바로 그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As 다음에는 어, 앞에 있는 주어의 또 다른 어떤 동등한 것 역할을 하는 어, 명사가 오게 됩니다.
이렇게 추가 설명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be known as가 쓰였던 이유는 어, 여기 앞에 주어에서 우리가 be known as라면 왜냐하면 이 딜레마가 the omnibus paradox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같은 말이기 때문에 be known as가 쓰인 겁니다. 삼 번 Require를 어, 이거는 접속사 병렬이기 때문에 by considering과 병렬시켜서 requiring이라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 the belief which를 the belief that으로 바꾸겠습니다. Perform이 자동사로서 저는 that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심상대 선생님, 어떻게
네. 그 여기서는
그냥 the fact that처럼 그렇게 쓰이는 건가요?
예, 그렇죠. 이거는 동격 명사절 아닙니까?
아, 그쵸.
완전한 절이 있고 하니까 관계 대명사가 들어올 이유는 전혀 없으니까.
아, 네. 네. 네.
예.
아, 네. 그러면 저는 심상대 선생님 의견에 따라서 the fact that, the way that처럼 동격의 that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출제율과 그 다음에 난이도 한번 잡겠습니다. 일 번 출제율 꽤 높았습니다. 이거는 어, 컴마 뒤에 그냥 means라고 어차피 의미는 상통하니까 어, 뭐뭐로서 의미 된다라고 되는데 조금 더 주의 깊게 보면은 앞에 주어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분사로 바꿔야 됩니다. 출제율은 좀 높아요. 이거 meaning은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 정도. 그리고 난이도는 삼 점 오 정도 주겠습니다. 굉장히 헷갈립니다. Be known for, 그 다음 be known to, be known, 어, known as 정말 헷갈리는 거예요. 근데 앞에 뒤에 있는 대상에 따라서 우리가 쓰는 전치사가 달라지기 때문에 뜻은 똑같은데 대상이 대상으로 우리는 어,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출제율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얘도 사. 그리고 난이도도 사. 삼 번 이거는 접속사 병렬입니다. considering이랑 requiring 병렬됐죠? 이거는 출제율은 높습니다. 높은 편이고 삼 점 오 정도. 근데 우리가 병렬이란 거 and then이 접속사라는 걸 알고만 있다면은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삼 정도 주겠습니다. The belief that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우리가 암기를 하거든요. 보통 학생들이 the way that, the fact that 이렇게 동격의 that이다라고 암기를 하기 때문에 출제율도 꽤나 높습니다. 그래서 어, 출제율은 사. 어, 난이도는 대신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배우는 게 있기 때문에 난이도는 삼 정도, 아, 이 점 오 정도.
어, 시간에 맞춰서 빠르게 잘 진행해 주셨는데 조금 학생 입장에서 들었을 때 아쉬운 부분은 일 번의 분사라고 하셨는데 그 부분이 왜 분사인지에 대한 정확한 설명과 그리고 require 같은 경우도 병렬 구조가 일어난다고 했었는데 그럼 병렬 구조가 일어났을 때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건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 건지 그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처음에 네 번째 거 the belief that 할 때 동격의 접속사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부분도 설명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말씀을 해주셨어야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which랑 명사 접속사 that의 차이점, 그 부분이, 부분과 그다음 뒷부분이 이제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그런 부분들에서 먼저 문법에 대한 용어를 설명해 주시고 나서 하셔야 되고요. 어, 학생 일단 문법 포인트나 이런 부분들은 정확하게 잘 잡으셨는데 해석 부분이 납득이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해석을 해주셨을 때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학생 입장에서는 잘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등급은 일 등급이라고 잡으셨는데 그럼 해석을 간결하고 정확하게 어, 핵심만 전달해서 해주셔야 되는데 일 등급은 너무 높게 잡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워서 해석 부분 명쾌하게 하시는 부분 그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목소리 너무 좋고요. 또랑또랑하니 잘 귀에 들어오는데 뭐 마사라 선생님 얘기하신 것과 비슷한데 일단은 아까 뭐 예를 들면 일 번 어, 체크포인트 일 번 잡으실 때에도 주어 동사가 생략되었으니까 이걸 아이엔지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주어 동사가 생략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말로, 물론 이제 글로 할 때랑 좀 말로 설명할 때 조금 정확성이 좀 떨어질 수가 있지만 이제 말로 할 때 비교적 그 정확성이 계속 아닌 말을, 그러니까 틀린 설명을 계속 반복하시는 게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조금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걸 계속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출제율 난이도에서도 뭐 이 번 같은 경우에도 be known for이나 be known as 같은 거는 이제 중등부 때도 많이 나오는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과다, 과하게 너무 높게 네, 좀 측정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이제 낮추시는 것도 좀 네. 네, 그래도 어, 조금 이제 말 이렇게 이어가시는 부분은 저는 이제 어, 저, 저번보다는 훨씬 더 좋아졌다라고 생각되거든요. 네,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금 윤재 선생, 지금 마사라 선생하고 이, 어, 이성현 선생이 지금 조언을 했는데, 지금 영어를 내가 아무것도 몰라요. 모르고 지금 듣는 거야. 듣는데 본인의 입에서는 웅언웅언 뭐라고 들리는데 저게 지금 무슨 뜻이라고, 무슨 뜻이라고 설명하는 거지? 이렇게 귀에 싹 들어오질 않아. 지금 그래서 내가, 내가 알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는 건가? 이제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예? 마사라 선생님 평, 평해 보세요. 그 다음에 이성현 선생님 평해 보세요 하는 이유가 영어를 모르는 사람이 듣는 거잖아요. 그러면 설명하면서 일 등급이다 그러면 길게 설명을 안 해도 아, 주제는 이거고 답은 왜, 왜 means가 meaning으로 바뀐다? 바뀌는 이유. 어? 바뀌고 나면 해석은 어떻게? 그 다음에 답을 찾는 이유니까 그 문제는, 어, 그 문제랑 똑같이 안 나와요. 그러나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답은 이렇게 찾는다. 이 번은 어떻게? 그 다음에 삼 번은 어떻게? 근데 본인이 해석을 하는데 해석이 주저리 주저리 연결돼가지고 해석이 끊어지질 않는 거예요, 지금.
무슨 무슨 말을 하면은 일 번 뭐 하면은 해석이 끊어지면서 그 해석이 귀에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 근데 본인이 답은 다 맞췄어요. 그러면 무엇을 이런 그 답은 맞춰서 문법은 본인이 다 안다고 치고 그러면 해석을 하면서 학생한테 쉽게 접근해주고 다가갈 수 있는 그것만 연습을 하면 돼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두 사람의 전문가들이 본인의 강의를 듣고 평가했으니까 그걸 기록해 놨다가 그것을 쉼없이 연습을 하세요. 자, 수고했어요. 예.
주제 분석 간결하게 잘했으나 지문 해석을 부자연스럽게 해 너무 짤막짤막하게 나누어서 우리말이 매우 이상하게 들렸고 이런 방식이 고이 지문 독해에서는 무리가 있어 보였다. 적어도 열 개 단어 이상을 끌어내어 읽고 해석을 자연스러운 우리말로 문장이 되게 해줘야 되는데 그 다음 넘겨가서 내용의 흐름이나 논리가 잘 연결되어야 되는데 연결 포착되도록 해석되어야 되는데 습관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러한 것들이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자주 나오는 고난도 질문에, 지문에 대비하는 독해 수업이 될 수 있다. 어법 체크는 차분하게 잘 진행했으나 설명, 설명이 디테일하지 못하고 살아있는 강의가 좀 선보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판서 속도는 좋으나 글씨 크기가 고르지 못하고 세련미가 부족했다. 그래서 연습이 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